뭐 이렇게 좀 왜요?
그게 질투예요?
아니 마지막에 포인트를 줘야 돼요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그동안 난 다른 여자를 만나겠다, 뭐 이런 포인트.
그렇죠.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고.
<laughs> 네. 음,
SangRyang TV 심리학 채널 박량.
김상입니다.
네, 오늘의 주제는 질투입니다. 김상 씨는 질투를 좀 긍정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?
밀당 같은 경우도 질투의 일부분인가요?
그쵸?
네.
네, 맞아요.
그렇게 생각하면은 뭐, 긍정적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?
긍정적이라고.
음,
그래요. 사실 질투라는 거는 나 스스로 활용을 해도 되고 남한테 활용을 할 수도 있는 좀 다재다능한 친구예요.
음,
사람들이 질투를 좀 무서워하거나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경향은, 질투는 약간 불에 저는 비유를 하거든요. 적절하게 잘 쓰면은 사람한테 되게 많은 도움이 되지만 질투를 좀 너무 강하게 유발하거나 하면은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거의 안 좋은 쪽으로 잘 활용을 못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부정적인 경향으로 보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, 음,
그래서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남녀 관계에서 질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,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약간 나 스스로 동기부여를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알다시피 남녀 관계에 있어서 질투는 좀 빠질 수가 없는 요소죠. 특히 아까 말씀하셨듯이 밀당 상황에서도 잘 활용이 되고 권태기에 꺼져가는 불씨를 되살릴 때도 잘 활용이 되죠.
음, 음,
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부정적으로 많이 보세요, 질투를.
음,
왜냐면 이 질투 유발을 너무 세게 하면은 음식을 할 때 음식을 다 태워 먹듯이 질투도 너무 이제 심하게 유발을 하면 다 태워 먹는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내가 상대방을 좀 따뜻하게 해주려고 불을 지폈는데 내 의도와는 다르게 불 조절에 실패를 해가지고 집을 다 태워 먹고 이제 이런.
경우가 있었나요?
네.
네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조절을 잘해서 내 본래 의도대로 상대방을 좀 따뜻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. 연애 상황에서 질투는 어떤 힘을 가지고 있을까요? 이런 경험 같은 거 안 해보셨어요? 내가 누구랑 썸을 타고 있는데 애매해. 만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. 근데 그 상황에서 얘가 갑자기 나 다른 사람도 지금 염두에 두고 있다. 우리가 지금 사귀는 거 아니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쳐. 그러면 어떻겠어요?
그럼 빨리 정리를 해야죠.
진짜요?
네네. 원하는 답변이 아니었나 보네요.
네.
네.
<laughs> 보통 눈 뒤집어지고 그러지 않아요?
음, 음, 음.
갑자기 막 불타오르고 그런 적 없으세요?
아, 요즘에는 그냥 뭐 나이가 들어가지고 열정 없습니다.
그냥 요즘 그쵸 뭐 청춘인가?
이제. 네.
아닌데 난 나이 들어도 그런 거 같아.
네.
근데 약간 본능적으로 그렇게 되는 성향은 있어요. 질투 유발 이런 거에 잘 넘어가죠.
음, 음.
옛날에도 그런 적 없으세요? 내가 너무 강요하고 있나?
옛날에는 뭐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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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됐어요.
오케이.
아까 말씀드렸듯이 음식의 종류에 따라서 불 조절을 다르게 해야 되잖아요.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질투를 유발할 대상에 맞춰서 불 조절을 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좀 포기를 잘 하거나 좀 자신감이 없는 그런 사람이라면은 질투 유발을 너무 심하게 할 경우에는 나가 떨어져 버리는 거죠. 반대로 좀 포기를 잘 안 하고 자신감도 좀 많은 상대방이면은 좀 더 세게 해야 돼요. 왜냐면은 내가 약하게 질투 유발을 하면 몰라. 인지를 못해요.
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대방에 따라서 좀 다르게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걸 또 불에 비유를 하자면은 아까 첫 번째로 말씀드린 포기를 잘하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은 뭐 불의 세기가 10 정도가 있다면은 한 뭐 3에서 5 정도로 이렇게 달궈줘야 되는 거고, 두 번째로 말한 포기를 잘 하지 않고 둔감한 사람, 이런 사람들한테는 뭐 5에서 8 정도의 세기로, 뭐가 됐든 너무 세게 하면은 뭐 10까지 올려버리면은 다 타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하지 말고 상대방의 성향을 먼저 파악한 다음에 질투 유발, 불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포기를 잘하는 여자분이 있다고 쳐봐요.
음.
이 여자분이 남자분이랑 썸을 타는데 좀 애매해. 근데 남자는 이 여자를 좋아해. 그러면 이런 상황을 남자도 눈치를 채겠죠? 그럼 남자가 이제 질투 유발을 위해서 뭔가 단수를 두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이 여자한테 나 오늘 첫사랑 만나러 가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러면은 여자분이 뭐라 그러겠어?
너무 짜증나겠죠?
짜증나겠어요?
네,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 짜증나서 가라 그러겠죠?
빨리 꺼져.
잘 됐다. 가? 뭐 이제 <laughs> 그래서 <laughs> 행복하고 그래서 <laughs> 이런 상황은 남자가 꾀부리다가 말아먹은 거죠, 관계를.
음, 잘해보고. 아, 청첩장 보내주고, 뭐 이런. 음,
근데 조금 더 약하게 불조절을 했다고 쳐봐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네가 나에 대한 확신이 별로 없는 것 같다. 우리 관계에 대한 확신이 별로 없는 것 같다.
음.
근데 나는 네가 정말 좋다. 그런데 내가 강요한다고 될 수가 없으니까 네가 고민을 해본 다음에 나한테 알려달라. 일주일 동안 너에게 시간을 주고 연락을 하지는 않겠다. 근데 그 전에 나한테 확신이 있다면은 다시 연락을 달라. 뭐 이렇게 좀 왜요?
그게 질투예요?
아니, 마지막에 포인트를 줘야 돼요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그동안 난 다른 여자를 만나겠다, 뭐 이런 포인트.
그렇죠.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고, 너도 혹시 나 말고 다른 사람이 그동안 눈에 들어오면은 만나는 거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.
<laughs> 네. 음,
근데 나도 마찬가지로 뭐 너에 대한 생각이 좀 정리되고 한다면은 나한테도 그런 기회를 달라.
음, 음.
되게 돌려서 말을 해야 되는 거죠.
엄청 돌려. 아, 뭐, 네, 네.
많이 돌려야지. 이렇게 약불로 이렇게 하는 거죠.
아, <laughs> 네.
그런 식으로 아주 쥐도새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침투를 시켜야 돼요.
아, 그러니까요. 아, 네.
약불이잖아.
아, 네.
그런 식으로 하면 여자분은 생각이 많이 들겠죠? 왜냐면 이 여자분이 지금 긴가민가 한 거는 이미 이 남자가 너무 지금 나를 사랑하고 좋아해준다는 걸 아는 거야.
음, 음,
그러니까 어장관리. 이건 남자 여자 마찬가지예요. 남자도 만약에 이 여자가 나한테 진짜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약간 흥미가 식어요. 우리 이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죠?
네.
자이가르닉 효과? 아직도 기억이 안 나시나요?
네네. 아, 기억나요.
네, 기억나요.
네.
자이가르닉 효과 때문이에요. 네.
네.
<laughs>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여지를 남기는 거죠. 나는 어딘가로 튀어갈 수도 있는 사람이다.
음, 음,
너 아직 나는 이렇게 꽉 잡고 있지 않다.
음,
이런 식으로 질투를 유발을 하는 거죠.
음,
그래서 여러분도 상대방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적절한 멘트를 준비해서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요리를 해 먹으세요.
음.
<laughs> 그래서 오늘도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됐길 바라면서 저희는 또 다음 시간 뭐 한다고 그랬죠?
<laughs> 네. 음.
다음 시간에?
이어서.
네, 이어서 <laughs> 네.
네.
일주일 텀을 두고 올리겠지만 이어서 <laughs> 그래서 뭐였지?
네.
내가 뭐 한다고 그랬지? <laughs> 동기유발, 자기 동기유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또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음.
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.
안녕.
안녕. 내가 인사를 너무 빨리 했네.
네.